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은 나의 행복을 위하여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설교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내 자신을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쭉 돌아봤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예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나는 1년 동안에 하나님 앞에 어떤 예물을 추수를 해서 알곡을 바칠까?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농사를 지어서 알곡을 바칠 거는 없고, 그러면 무엇을 바칠까라고 나를 돌아보니까 내 안에 이러한 모습을 봤어요. 나 자신이 내 가족을 사랑하지 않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영혼을 진심으로 정말로 진실되게 사랑하지 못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 아, 겉으로는 친절하게, 겉으로는 그를 배려하는 것처럼 그를 위하는 말을 하지만 내 중심에는 사랑이 깔려있지 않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아, 나는 왜 오늘도 추수감사주일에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그런 열매를 하나님 앞에 바치지 못하고 이렇게 찌그러지고 상하고 정말로 온전하지 못한 이런 열매를 바칠 수밖에 없는 나 자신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그래도 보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를 때는 그거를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쉐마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여기서는 이스라엘의 국가를 말했지만 또 우리 개인적으로 뭐예요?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각 개인의 이름을 부르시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 있어요. 개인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곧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또 그의 모든 도를 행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아멘.
그런데 이것은 경외하고 도를 행하고 사랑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음을 다해야 된다. 마음의 일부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뜻을 다해야 된다. 그리고 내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하나님 위에 군림하지 말고 섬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오늘 너의 행복을 위해서, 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너의 행복을 위해서 너에게 명한다, 명령한다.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라.
너가 여호와의 명령을 규례를 지켜야 될 것 아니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과 모든 하늘들, 그 다음에 땅과 그 위의 만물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직 너희의 조상들을 기뻐하셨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셨다. 기뻐하시고 사랑하신 너는 그의 후손들이 아니냐, 그의 후손이 아니냐. 그래서 너희를 그 조상 때부터 너를 선택한 그 하나님께서 만민의 중에서 택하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라. 그래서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구원을 베푸셨어요. 그러면은 하나님께 대한 내가 사랑을 받았나 구원을 받았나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드려야 될까? 이것은 인간이 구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마땅히 해야 될 어떤 도리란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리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도리는 뭐냐면은 우리가 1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라. 자, 경외가 뭘까요? 경외가 뭘까요? 일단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돼요. 근데 그 하나님은 14절에 보니까 하늘과 모든 하늘과 땅과 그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굉장히 위엄 있고 장엄하고 모든 능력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인정을 해야지 여기 바로 우리가 경외가 나오는 거예요. 경외는 두렵고 떨림으로 그 앞에 엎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도 누가 더 위죠?
목사님.
하나님보다도 목사가 더 위입니까?
네.
성도는 거기에서 배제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보다도 우리는 나 자신이 내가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있어서 하나님보다도 자기 자신을 하나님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 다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 하더라도 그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가 하나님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이나 나나 똑같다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서 하나님 앞에 경외가 나옵니까? 절대로 두렵지 않죠. 내가 하나님인데, 자기 자신이 하나님인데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가 해야 될 도리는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올려드리고 높여드리고 나는 피조물 자체, 피조물이라는 자체를 인식하는 것, 인지하는 것. 그래서 나를 경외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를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도리의 첫 번째가 되겠죠. 두 번째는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도를 행하라. 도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을 듣기만 하고 말씀을 알기만 하고 말씀을 깨닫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도리로서의 포함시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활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어떻게 나타나야 되냐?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우리가 관계 가운데서 저 사람과 내가 만났을 때 서로 호흡이 맞고 마음이 공감이 되고 그렇다면 어때요? 예, 기뻐요. 대화가 오래가고 즐겁고. 그런데 내 뜻과 내 생각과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면 적대적이 돼가지고 저 사람하고 빨리 이야기를 끝내고 집에 가고 싶다. 빨리 종결하고 싶다. 언제 이야기가 끝나지? 예, 이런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처럼 사람과 사람도 서로가 만나서 상생하고 조화를 이룬 것처럼 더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조화가 돼야 돼요.
네. 아멘.
잘 이렇게 그 관계가 돼야지만이 삶이 행복하고 또 인간관계도 잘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조화, 인간과 인간과의 조화, 이것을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도리의 세 번째로는 뭐냐면 사랑을 해야 돼요. 아까 초입에도 제가 이제 그 고백을 했지만 가족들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혼들을 사랑해요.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이런 수고와 애씀이 있겠습니까? 사랑의 수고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런 믿음의 그 애씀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소망의 인내가 있으면 섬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을 돌아다 보니까 내 안에 밑바탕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만큼의 사랑의 분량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면서 섬길 때는 행복해요.
그런데 내가 의무적으로 할 때가 있어요. 정말로 나를 아프게 하거나 정말로 가시박힌 얘기를 콕콕 할 때는, 옆구리 가시처럼 찌를 때는 안 보고 싶고, 그 다음에 또 물건을 나눌 때도 그 사람 목숨 빼내고 빼내고 싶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 앞에 고자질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왜 나를 저 사람 붙여줬습니까? 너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는 기도도 해주고 싶지 않은 인간적인 이런 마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을 도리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때요? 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할 수 있고 실천할 수가 있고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듣기만 하고 행동이 없는 것은 사랑이 그만큼 행동을 옮길 만큼 사랑의 분량이 채워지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나보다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아멘.
내가 나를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 그분의 그 뜻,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근본이 돼야 돼요. 밑바탕, 기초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근본으로 삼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한 이 세 가지, 마음, 뜻, 성품을 다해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하신 그 규례를 지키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명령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는 온 정성을 다해야 돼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한 예배. 사실 오늘날 우리가 드려진 예배는 너무나 우리가 대가 없이 치르는 예배가 있어서 이게 타성해졌고 이것이 마땅한 것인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혹여라도 우리에게 이런 자유로움, 자유가 또 잠시 제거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예배를 드려야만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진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한 예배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 사랑을 해야 되는 것이, 그래서 온 정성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의 뜻으로 삼아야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진정한 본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면, 구원받은 자라면 진정한 본분이 바로 마땅한 도리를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성도로서의 행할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아니면 또 오늘날 이제 이것을 우리가 각색을 한다면, 적용을 한다면, 여러분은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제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일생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무엇을 하나님이 요구하고 계시는가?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취할 태도가 아까 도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도를 행하는 것이다. 이것은 바로 서로 연관이 돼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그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를 하기에는 우선적으로 먼저 나 자신을 보아야 돼요. 인간의 무능함과 내가 진정으로 죄인인가, 나 자신이 죄가 있는가 죄인인가라고 하는 이 자기 성찰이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죄인인가를, 내가 죄인인 줄을 먼저 알 때 상대적으로 하나님이 두려워지는 것이죠. 아, 그분이 나를 통찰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듣고 말씀을 많이 그렇게 먹고 마시면서도 행동에 열매가 안 나타났냐? 하나님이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무섭지가 않은 거예요. 왜? 내가 어떤 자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잠시 붙어있는 이 생명이 영원한 것인 것처럼, 영원히 갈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교회 안에 죄인이 없다는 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너나 나나 죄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면 싫어해요. 좋은 것만 이야기하고 긍정적인 것 이야기하고 선한 것 이야기하고 잘 되는 것 이야기하고 성공만 이야기하고 복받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을 성도들이 요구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명령을 지킬 것을 요구하는데 그 말씀이 정경이고 그 말씀이 나를 비추게 되면 나는 어때요? 아, 이 말씀에 빗대어서, 말씀에 비껴가서, 말씀에 그 하말티아, 과녁을 벗어나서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죄를 지었구나, 이것을 알 수밖에 없는데 이런 하말티아, 죄를 볼 수 없도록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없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라고 생각하면 난 괴로워서 못 살아요. 그러니까 죄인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내가 한 귀로 듣고 깊이 있게 그것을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냥 흘려보내는, 가볍게 여기는, 없이 여기는 이런 것이 우리의 신앙의 행태가 아닌가 돌아봐야 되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함과 모든 것을 다 내가 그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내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을 내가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초적인 사랑이 없으면 아까워요. 그리고 또 섬김도 안 돼요. 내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오늘날 시간들이 얼마나 분주합니까? 해야 될 정보 처리도 너무 많이, 많이 있고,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것을 우선적으로 놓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을 먼저 우선 하나님의 것을 제일주의로 놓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 일과 24시간 중에서 하나님의 일을 가장 많이 빼먹고 감당하지 못하고 내일에 분주하게 내일에만 그 시간을 투자하는 것, 이걸 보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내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약하다는 거예요. 전혀 없는 것은 아니고 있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만큼 하나님은 나를 전적으로 사랑하시고 나만 주목해 보시고 있는 그만큼 내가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있는 이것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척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 그 사람이 경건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이 없는 경건은 어떤 것인가 하면은 기쁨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이렇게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되면 하나님께도 영광이고 나도 그것이 말할 수 없이 에너지가 더 용솟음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의미적으로 하게 되면은 기쁨이 사라지죠. 그 의무는 뭐냐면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일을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하긴 하는데, 기쁨이 없이 하게 되면은 효율도 안 나타나고 그 다음에 또 열매도 맺어지지가 않는 거죠. 자, 우리가 형제님이 멀리서 이렇게 차를 타고 왔단 말이죠. 그 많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와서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예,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고 정말로 말할 수 없는 마음의 부요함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왜 그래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 선물을 다 싸가지고 또 갖다 줘야지. 그리고 또 그 무거운 것을 들고 와가지고 여길 찾아와가지고 주니까 어때요? 내가 행함으로 인해 가지고 함께 그것을 나누고 나로 인해서 전달을 하니까 저가 또 받고 또 저 상대방이 그것을 먹을 것을 생각하니까 기쁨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행동으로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명령과 규례를 지켜가지고 행동으로 옮기게 되면 누가 기쁘냐? 바로 행함을 하고 있는 그가 기쁘다. 그러니까 성도는 자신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내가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지, 피를 흘리시고 물을 흘리시고 나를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대가를 치러주셨지, 그것만 생각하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그분을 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물론 우리는 마땅히 도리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이 일을 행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에게 행복이 그 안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너의 행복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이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규례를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라는 뜻, 그것도 있지만 뭐예요? 사람이, 인간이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겨라, 하나님을 섬기라 하는 그 뜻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라면, 거룩한 백성이라면 자기의 행복 여부를 염두에 두지 않고, 우리는 내가 행복하고 불행하고 이걸 염두에 두지 않냐고 하나님을 먼저 경외를 해야 돼요.
아멘.
왜 하나님을 먼저 경외를 해야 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아까 처음에 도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천지만물을 지으시고 그것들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소유하고 계신 분이에요. 보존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관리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영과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내가 하나님을 경건하게, 경건의 모양과 능력을 가지고 그분을 경외한다는 것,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 나 자신이 먼저가 아니라, 내 생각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 우선주의, 이것을 바로 경건으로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경건의 근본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근데 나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나는 정말 경건이 내 안에 있는가?
경건의 근본된 하나님을 사랑함이 내 안에 있는가? 나를 돌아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랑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있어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만족할 만큼의 그 사랑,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척도가 있습니다. 그 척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명령과 규례를, 오늘 이 본문은 신명기 10장이니까 모세가 두 번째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두 번째로 받는 이 장면인 것이에요. 이 십계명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잖아요. 이 말씀을 받고 그 명령을 지키고 규례를 지켜야 되는데, 이 말씀을 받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우리가 다소 무거워질 수가 있어요. 의무를 행해야 돼. 그 의무가 있기 때문에 무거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의무의 차원에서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차원으로 가게 되면 이 말씀이 나를 무겁게 압제하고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지킴으로 행동함으로 말미암아서 자유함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행할 때에 거기서 행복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그것을 행할 때에 자유함이 거기에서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그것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킬 때에 내가 경건한 자다. 내 말씀 근본 바탕에는, 기초에는, 내 뜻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냐. 하나님의 말씀에, 시내산에서 십계명이 주신 말씀에 우리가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다음에 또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내가 그것을 행동으로 할 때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라, 불쌍한 자를 사랑하라, 나그네와 과부를 접대하라, 이 말씀을 주셨을 때 내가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게 되면 어떻습니까? 거기에 따르는 경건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경건의 열매가. 농부는 밭을 갈고 거기에 씨를 뿌려가지고 곡식을 오곡백과를 얻어낼 수 있죠. 온갖 과실을 통하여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죠. 그런데 성도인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떤 열매를 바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규례를 지키라 했을 때 지킨 자는 그것을 열매로 하나님 앞에 경건의 열매로 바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에 빗대어서 나 자신을 돌아보면 내가 오늘 정말로 남이 보기에도 탐스럽고 아름다운 열매를 하나님 앞에 바친 영역도 있고, 또 어떤 거 보기에는 참으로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창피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영역도 있고, 또 어떤 것은 이제 성장해 가는 과정 가운데 아주 푼 열매 같은 그런 열매를 바친 그런 추수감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 그 안에 있을 때 행복이 이 안에 있다는 거예요. 행복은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그 다음에 또 많은 지식을 공부를 해서 소유하고 또 권력을 내가 그 권좌에 올라가고 여기에 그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에, 명령 안에, 그 규례 안에 있을 때 그것을 지키고 행할 때에 행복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먼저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거룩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그 말씀과 세상의 잣대와 세상의 법과는 구분을 시켜주는 것이, 이것은 구별하는 것이 거룩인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또 세상의 법을 똑같이 세상의 법이 그 도덕과 윤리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법칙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관습, 세상에 세속화되어진 그런 문화, 문물 이것을 따라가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고 이것을 거룩, 구별시켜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구별, 거룩이 있어야지만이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행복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셨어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이웃인, 하나님의 백성인 이웃을 내가 사랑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직접적으로 내가 어떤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 못하지만 이 땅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하나님의 생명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행한 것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바로 두렵고 떨림으로 그 이웃을 잘 인격적으로 대우해주고 그 다음에 또 거룩하라. 세상의 것과 구별해서 하나님의 것만 바칠 수 있는, 하나님 것만 구별해서 주일 성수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십일조를 바칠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서 드릴 수 있는 이런 관계가 되어질 때 우리는 내년 또 추수감사절 때는 1년 동안에 이 많은 것을 뿌리고 또 이것을 걷어들이고 또 알곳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또 바칠 때는 올해보다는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지키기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아주 쉽고 가벼운 멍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 부담스러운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니고 우리가 내 안에 있는 욕구, 내 안에 있는 욕심 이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이것이 순종을 할 때에 순종의 열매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그것이 추수의 열매가 되는 것이므로 이것을 명심하고 우리가 나 자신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은 나 자신을 속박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짐을 지어주기 위해서, 우리를 압박하기 위해서 명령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지킴으로 우리의 참된 기쁨의 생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라, 명령을 지켜라, 규례를 지켜라 말씀하면 많은 사람들이 순종과 불순종 사이에 그 경계선에 서가지고 정말로 그 경계선에 서서 말씀을 순종하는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불순종한 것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 이런 것을 버리고 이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서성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할 수 있는 데까지 정말로 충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하고 그 지키는 것 이상으로 즐거워하고 사랑하는 데까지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